안녕하세요. 비긴비건의 승재입니다. 오늘은 부산 서구에 위치한 소반식당을 찾아갔습니다. 매장 내부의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가게 한켠에는 눈에 익은 비건 라면들과 처음 보는 비건 식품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사장님께서는 비건에 진심이셨습니다. 리뷰를 보았을 땐 대체로 다 맛이 좋다는 평이 많아서 고민 고민하다가 소반정식과 콩치킨을 시켜보았습니다. 소반정식은 밑반찬 다섯 개와 밥 그리고 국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국은 매일 바뀐다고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근대 된장국이 나왔습니다. 콩고기 볶음, 오이무침, 가지무침, 배추김치, 샐러드, 그리고 밥과 국이 나왔습니다. 음, 개인적으로 반찬으로 나온 콩고기가 인상 깊었습니다. 집밥처럼 아늑한 느낌과 특히 음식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식사를 다 마칠 때쯤 콩치킨이 나왔습니다. 눈으로 보아도 이미 바삭바삭함이 느껴지는 자태. 이미 위미트 프라이드 치킨을 경험해 보았기에 소반식당의 콩치킨은 어떤 맛일지 사뭇 기대가 되었습니다. 콩치킨을 반으로 갈라보았는데 닭고기처럼 결이 보였습니다. 이거 순살일지도? 카레가루로 양념이 된 콩치킨을 소스에 찍어보니 너무 맛있었습니다. 내가 하루만 더 이곳에 머물 수 있었다면 다른 메뉴들도 먹어볼 수 있었을 텐데. 오랜만에 정말 기분 좋은 한 끼를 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부산 서구에 위치한 소반식당. 구독자분들도 부산에 오신다면 꼭 한번 소반식당에 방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비긴 vegan!